아파트 안방 역시 여러가지 수리하였습니다. 변기 앵글밸브 교체했고요. 물 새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세면대 앵글밸브 두 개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수도꼭지도 교체했습니다. 예, 물 새지 않습니다. 예, 물 새 나오지 않습니다. 물 새지 않습니다. 예, 세면대 수전 앵글밸브 교체. 욕조 벽붙이 수전. 예, 스테인리스 제품을 구매하셨네요. 그렇죠. 벽붙이 수전, 그리고 이게 해바라기 레인샤워기 등이요. 뿜어져 나오고요. 그러네요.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박스인 타임인데 이렇게 잘 처리해 드렸습니다. 이렇게 모두 고객님 제품 준비하고 교체만 하였습니다. 잘 되었습니다.